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자, 그러면 바로 매칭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랭킹전 매치 중입니다. 자, 매치 시작됐고요. 수락했습니다. 저는 센터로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자, 게임이 진행되어지고 있습니다. 자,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나이스 리바운드. 자, 슛해라. 좋다. 나이스.
너무 쉽군.
미안해. 이거
분위기 좋았어요.
잘하고 있어.
자, 어떻게 진행될지. 리바운드 했고. 좋다. 슛해라.
여기로.
<laughs> Nice. Nice nice. 우리 팀 패스도 다 잘하고 잘하네요. 분위기 나쁘지 않습니다. 쟤 막아야 되는데. 아, 눈 따가워라. 오, 나이스 골. 자, 누구한테 패스를 할까? 누구한테 패스를 할까? 누구한테 패스를 할까? 슛해. 아, 막아줬는데. 아깝다. 오, 잘하는데?
여길 봐줘.
좋다. 슛해버려. 나이스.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요, 진짜. 자, 덤벼. 리바운드. 아, 뭐야. 저 들어갔다. 아하. 많이 앞서고 있는데 2점밖에 안 되네. 좀 긴장하면서 해야 되겠습니다. 자, 100, 1000 다 됐다. 그럼 슛.
뒤를 조심해.
그렇지.
이걸로 2점. 잘하고 있어.
짠짠짠. 와, 이거 다 속았네. 타이밍 좋았다, 진짜. 우리 슈팅가드 슛을 안 쏘는 것 같다. 쏴라. 분위기 좋다. 나이스 리바운드 한 번 더. 야, 좋다. 진짜 좋다. 나이스. 왜 2점이야? 야, 왜 2점 쐈어?
잘하고 있어.
조금만 뒤로 가지. 급했어. 저 패스 좋다.
리바, 와, 이거 실수, 실수. 나이스 블록.
여기로.
<laughs> 비었다.
여기로.
여길 봐줘.
가볍군.
Nice, nice. Nice, nice.
너무 쉽군. 좋은 패스.
아, 저쪽 포가도 잘하네요. 자, 누구한테 패스할까? 무리무리. 나이스, 좋다.
여길 봐줘.
좋다, 좋다.
준비됐어? 잘 봐.
이거 들어갔다.
오늘 찌리 좋은걸?
그렇지.
잘하고 있어.
자, 저쪽에서 포가도 잘하고. 와, 진짜 타이밍 좋다, 쟤. 상대편 포가 진짜 잘하는 것 같아요. 아, 포가가 아니구나. 포가는 우리 팀이 포가지. 나이스 리바운드. 내가 그러면 슛. 오, 다시. 안 돼. One. 윈슬 go. 노골이야, 이게? 아이고.
이겼다고 자만하지 말지어다.
자, 이렇게 해서 승리를 거뒀습니다. MVP로 뽑혔네요.